자, 롯데관광개발입니다. 자, 롯데관광개발이 이제 오늘 시가서부터 시작해가지고 장중에 마이너스 9.8까지 밀려 내려갔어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9.8까지 내려갔다가 마이너스 4.45로 끝났으니까 딱 반 좁혀도로 들어온 거네요. 근데 이제 하락하는 형태 자체가 이거 왠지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왠지 많이 본 것 같습니다. 자, 앞쪽에서 여기서 똑 떨어지는 요 하락 딱 대놓고 아래까지, 그리고 그 다음 다시 또 되돌아서 이제 추세, 참 이렇게 연결돼서 올라왔던 추세죠. 딱 추세 요게 내려왔다가 들어가고 역 N자로 또 딱 대놓고 또 때렸습니다. 아래쪽까지 지금 요러고 지금 자 두들겨 펴놨어요. 자, 이게 롯데관광개발은 회사 이름에서도 보이는 것처럼 자, 호텔주이고 그리고 카지노주이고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방어적 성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 되는 거죠. 방어주 성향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위로 지금 오늘도 지금 코스피 지수가 3.43%로 올랐어요. 이렇게 올라가는 쪽에서 적극적으로 들어가는 종목은 아닙니다. 이제 지금 올라가는 경우 본다 그러면 지금 그 사이에 오늘도 3.44%, 2일날도 그렇고, 야, 자, 이런 식이면 지수가 뭐 이번 주 안에 5천을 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너무 달리는 종목에 대한 부담이, 이렇게 너무 달리는 시장에 대한 부담이 조금 가해지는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 자, 요거 이제 안전자산의 형태, 우리가 방어주를 조금 더 편입하고 싶다라고 한다 그러면 그때 들어갈 수 있는 종목들이 딱 정해져 있다라고 얘기 드렸었죠. 뭐 현대백화점 같은 백화점주, 그리고 이 롯데관광개발, 요게 지금 가장 좋은 형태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종목 자체로 지금 이 형태의 종목들 같은 경우는 종목 자체로 들어가서 뭐 빵 뭐 인생 뭐 있냐 한 방인데 이렇게 시세 나는 쪽의 종목들 아니고요. 이제 여러분들이 자, 그리고 또 지수가 올라가고 있는데 얘들도 올라가기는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들도 마찬가지고요. 이게 방어주라 그래가지고 지수가 인버스처럼, 인버스하고 다른 건 인버스는 딱 정해준 라인에서 안 내려가요. 이거 앞에도 이렇게 차익 실현 나왔다 가지고 여긴 또 반대로 오늘 이렇게 쳐서 돌려버리죠. 인버스는 지수가 올라가면 그대로 반대로 깨져서 내려가는 거잖아요. 이 종목들 같은 경우는 지수가 올라가도 올라갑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수가 올라도 올라요. 단 상황이 지수가 올라갈 때 뭐 삼성전자 하이닉스처럼 지수 올라갈 때 같이 쭉쭉쭉쭉 그렇게 올라 들어가는 게 아니고, 삼성전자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이 미쳐 날뛸 때는 상대적으로 헤매고 있다가 저 그런 애들이 조정을 받을 때 반대로 올라 들어가는 그런 형태의 방어주다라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같은 쪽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대부분 이제 반도체라든가 뭐 전력 설비 같은 경우도 다시 또 올라갈 게 뻔하죠. 오늘 원전도 올랐고요. 또 뒤에서 뭐 전선 이거 또 방산도 올라고 이렇게 올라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럼 이제 요 기존에 이런 쪽에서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 내리면 어떡하지? 하고 했을 때 일부 정도 조금 방어주를 편입해 둬야겠다라고 생각하면 그때 저에 들어가시면 되는 거예요. 자, 이런 것들은 이제 쭉 가지고 이제 수익을 많이 내시고, 요 같은 경우 그 방어주라는 개념으로 편입해 두실 분만 하는 겁니다. 그 요 아래쪽 정도에서 지금 산다라고 하면 뭐 이 상태에서 욕심이 많지 않은 분이라 그러면 요 정도에 산다 그러면 20% 정도 수준은 그냥 또 간단하게 벌 수 있는, 자, 스윙으로 20%는 간단하게 나오게 되고요. 지금 장세 같은 경우는 20% 수준은 개인 투자 여러분들 잘 모르신 분들도 양에 차지는 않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건 이제 적극적으로 권해드리는 건 아니고 아래로 내려왔을 때 받는다라는 얘기예요. 자, 오늘 앞서서 떨어졌을 때 같은 경우는 이건 말도 안 되는 개소리에 좀 가까웠던 쪽이었고요. 그래서 이때 뭐 때문에 떨어졌었냐라고 되돌이켜보면, 자, 대통령이 그래서 이 인허가 관련 이거 지적을 하면서 그리고 폭락이 나왔었죠. 인허가 관련 지적이. 그래서 대통령이 인허가 사업 관련해 가지고 지적을 한다 그래서 롯데관광개발로부터 카지노 사업권을 뺏어오라는 얘기가 아니라 앞으로 인허가 사업을 허가를 내줄 때 같은 경우는 세심하게 잘 보고 판단을 하라는 그런 얘기들을 했었죠. 그 중에서 그거 이슈 가지고 멀쩡한 종목에 깼다가 깨트렸다가 다시 꼬리 달고 장중에 꼬리 달라서 붙이고 그리고 다음 날에는 도로 끌어올리고 이런 흐름들 나갔었죠. 이번 같은 경우는 다 실적입니다. 이거 자, 2일날 실적이 발표가 됐어요. 자, 실적이 발표가 됐는데, 자, 한번 보실까요? 아래쪽으로 쭉 내려가 보면 이번 12월 실적이 반전기 11월 달까지의 실적보다 조금 못했다. 그죠? 예? 조금 떨어져서 전기 대비의 20%, 테이블 머신은 22%인데 테이블은 22%고 그 다음에 머신 같은 경우 오히려 또 늘었고 호텔 매출액도 좀 늘었고 그렇습니다. 아니, 전년 대비로 본다라고 하면 이게 보시는 것처럼 전년 대비로는 큰 폭의 성장이거든요. 예? 그러니까 연간 전체로 본다고 하더라도 이렇게 다르잖아요. 카지노하고 호텔하고 합치게 되면 5,500억. 자, 지금 실적이 이제 이렇게 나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전년 동기 대비를 해서 60% 뭐 이런 수준의 지금 큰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성장의 기조가 나빠졌느냐라고 하는 거 이 부분만 살펴보면 되잖아요. 이거 이게 성장의 기조가 이제 요 시기 같은 경우에 이게 자, 이거 보세요. 이게 전체적으로 압박을 받아가지고 나가는 케이스다라고 하면 호텔 같은 경우는 늘어날 이게 다 나쁘다라고 하면 호텔 같은 경우도 이렇게 빠져나가겠죠. 호텔하고 머신은 좋아지는데 테이블 쪽이 조금 빠져나가는 형태는 그건 계절적 부분을 생각할 수가 있는 거죠. 12월 같은 경우 원래 12월 같은 경우에는 저게 카지노 같은 데 12월은 행사 많잖아요. 여러분도 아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12월의 경우는 원래 카지노 비수기로 잡는 구간이에요. 카지노 비수기로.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는 업황수의 구조적 체질 개선에서 여기 이렇게 쭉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 12월 같은 경우가 원래 그래서 9월서부터 이렇게 딱 잡아서 이렇게 끊어 놓는 것 자체가 12월이 비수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여기 일시적인 요런 부분들 가지고 주가가 개박살이 날 수는 없죠. 이거는 기조적으로 가는 이런 쪽에 되는 거거든요. 이게 전체적으로는 밴드 이렇게 살펴보시고요. 제 밴드를 이렇게 짝대기를 그어드렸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능하다라고 하면 여기 같은 경우가 1차가 되겠습니다만 가능하면 사실은 요 아래쪽에서 사는 게 더 유리하죠. 그래서 밴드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 거니까요. 이거를 조금 더 아래서, 근데 여기까지 지금 내려오지를 않으니까 이런 구조로 서서 딱 여기입니다. 저쪽에 20,500원 이하 싹 들어올 때, 자, 여기 요 구간 아래쪽 정도에서 받고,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렇게 빨간색으로 돌려진다 그러면 스윙으로 사서 짧은 스윙으로 이렇게 해서 연결시켜서 하시면 되고요. 그 외의 경우는 지금 이 종목을 뭐 적극적으로 들어가서 수익 내자라고 적극적으로 들어갈 이유는 없으니까 방어적 개념으로 편성해서 살펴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주가 뚝 떨어졌다고 해서 또 뭐 실적 때문에 뭐 개박살 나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생각하실 필요 없고요. 일부 차익 실현들과 외국인은 꿈쩍도 안 하고 기관 쪽 같은 경우는 원래 그 앞쪽에서부터 차익 실현하던 애들이니까 별 되지도 않는 거 가지고 뭉기기도 하고 그랬었지 않습니까? 이게 현재까지라고 한다면 그렇게 크게 신경 쓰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자, 이제 중간에 이제 조금 상황이 달라지게 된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천재투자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리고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이쪽보다 지금 지수가 뭐 지금 4400 미친 듯이 올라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지수 따라서 갈 수 있는 종목들, 상향하는 종목들, 그죠? 조금 전에 현재리도 마지막 종목으로 대한전선 같은 종목들도 나왔고, 그다음에 오전에 뭐 한미반도체도 나오고, 이런 종목들 나왔지 않습니까? 두산 에너빌, 원전주들도 나오고, 이제 이런 종목들 지금 열심히 따라가서 맞추셔야죠. 그래야지 뭐 돈을 더 제대로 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방향 제대로 잡고 매수가 매도가 제대로 잡고 수익을 제대로 낼 수 있으려면 오르고의 도움을 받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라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종목들, 어느 정도 아는 종목이라도 어디서 팔고 어디서 사야 될 것이냐, 이렇게 라인들 위치가 저렇게 보이지 않습니까?
이제 요런 자리들 들어왔을 때 누가 이제 지금 삽십시오 하고 딱 사면 그냥 간단하게 여러분들 대신에 봐주고 있다가 딱 가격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찍고 들어올 때 가격 들어왔습니다. 사세요. 준비하시고 쏘세요 라고 알려주면 그것도 거기다 딱 들어가면 편하지 않겠습니까? 그거 오르고에서 해드린다는 얘기입니다. 구글 플레이스토어, 애플 앱스토어, 원스토어 각 스토어에서 한글로 오르고 이렇게 검색을 하셔서 오르고 ATM스탁 앱 다운로드 받고, 그 다음에 간단한 무료 회원 가입 후 로그인 하시면 그냥 실제로 자 이렇게 최고 전문가분들이 이렇게 각자 자기 이름으로 방을 이렇게 쭉 열어두고 계세요. 여기 있는 전문가분들이 다 스타일이 다 틀려요. 접근 방법 다 틀리고 스타일이 다 틀리기 때문에 종목들도 다 다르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 이 중에서 누가 여러분하고 잘 맞을지는 모르죠. 여러분들 투자 성향하고는. 그 다음에 일단 쭉 다 들어가시는 걸 권해드립니다. 자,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는 저 도저히 나하고 안 맞아요. 이렇게 네거티브 방식으로 이렇게 빼세요. 그게 좋아요. 이렇게 해서 이제 놔두고 이제 쭉 놔두고 보시다가 보면은, 그래서 평상시 잘 안 볼 부분들 같은 경우라 그래도 1년에 한두 번씩이라도 그 참고하셔가지고 따따블 같은 거 내면 좋지 않습니까? 2차전지 빌빌거리고 헤매고 있죠. 그런데도 지난 10월달 같은 경우 순식간에 더블 들어갔잖아요. 그러면 그 2차전지 잘하시는 전문가들 같은 경우에 그런 때 한 번 더 먹어가지고 그 한 달 동안 따버리면 그 적습니까? 한 달 동안 따버리? 그렇죠? 그래서 쭉 놔두고 이제 평상시에는 여러분들하고 잘 맞는 사람, 그 다음에 현재 수익을 잘 내는 사람, 요쪽 중심으로 해두면서 이제 쭉 살펴본 다음에 특기 분야를 가진 전문가들 같은 걸 별도로 이렇게 추려 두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놔둔다면 그쪽 사이클 돌아올 때 다시 또 써먹을 수가 있는 거잖아요. 어차피 계속 돌고 도는 거니까. 자, 오르고 도움 받으시고 올해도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